자, 내가 이중구다 이 자식아. 자, 칼춤 <laughs> 야무지게 쳐주면서 이거 거의 뭐 무쌍이죠 이거? 플딱 아재.
멍, 멍, 멍.
아, 다리 형님이 굳이 대기하는 다리 형님이네. 아, 장풍을 너무 밑에 깔았네. 이제 못 따라오게 하려고 살짝 그 따라오는 경로에다 깐 건데 좀 잘못 깔았네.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다리우스 상대로는 일단 CS는 다 버린다 생각을 하고요. 그냥 장풍만 맞춰줍니다. 이제 이동할 때 간간히 춤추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절대 공을 주워오는 일은 없을 거다. 필사의 존재들은 잠재력을 지니고 있겠지만 넌 여기서 끝이다.
자, 깔짝깔짝 예, 도발해주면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지저보라고 물어들이지.
이런 거 하나하나가 괜히 신경 쓰이거든요. 다리우스 입장에서. 아, 저 새끼 저거 그냥 붙으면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깝치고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집
그러면서 이제 들어오고 싶어집니다.
몹쓸 강아지 학교 갔다 와라.
이게 다 전략이다.
멍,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상대를 꼬셔가지고 계속 앞 포지션을 이제 잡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갱을 하기가 쉽겠죠. 아, 와드를 했네. 자, 춤추다가 장풍.
가혹한 여왕이다.
정말 쉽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다리우스 상대. 기발 나서스로 다리우스를 무찌르셨다고요? 난이도가 높은 룬인데 잘하셨네요.
심판의 시간이다.
아! 난입 터뜨리고 개같이 도망가? 위로. 그런 건 안 맞지. 다이아몬드 스텝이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저런 느낌 없는 기창은 맞아주고 싶어도 맞아줄 수가 없지.
신의
자, 일단은 갱 한번 흘렸습니다. 근데 라인이 너무 망가져서 좀 손해긴 하네요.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
야, 이만큼 딱 이만큼의 경험치 차이가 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의 두 웨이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다리우스가 6렙을 먼저 찍는 순간에 달려오면은 저는 죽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계속 생각을 하면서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다리우스가 6렙을 먼저 찍는 타이밍에 절대로 가까이서 딜교환을 당하지 않게 그거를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깝쳐 앞에서. 할 것도 없어.
절대 공을 주워오는 일은 없을 거다.
자, 다리우스 벌써 6 찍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당겨지는 라인이니까 그냥 뒤에 빠져 있겠습니다. 게임 끝나고 미드 차이 이것만 쓴 건데 신고 <laughs> 정지당해서.
암흑이 없다. 광명도 없다.
그거만으로는 정지를 안 당할 텐데 뭔가 욕을 하지 않았을까요, 선생님? 아니면은 뭐 살짝 트롤을 했다던가. 그 정도의 채팅으로는 아마 정지가 안 되지 싶은데. 저도 지금 아이디 하나 정지당해가지고
영생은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새 라이엇이 좀 정지를 많이 때리더라고요. 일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선량한 사람이다 생각을 하는데 개같이 정지당하고 있고.
삶과 죽음.
아, CS가 안 먹어지네요, 선생님들. 자, 6렙 찍어주면서. 아, 다이아몬드 스텝이 아니라 피지컬 스텝인 것 같다고요? 이거는 근데 약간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살짝 섞여 있긴 하죠. 근데 피지컬이 좋은 건 아닙니다, 절대.
주인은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이제 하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도망갈 때 살짝 그 이동 경로를 야무지게 선택을 할 때가 있긴 하죠. 자, 미니언 타 들어간다. 빨리 가서 미니언이나 받아먹어라, 이 자식아.
난 신을 수호한다.
자, 요렇게 짱 박아 놓고 꿀열매를 찾으러 갑시다. 꿀열매. 아, 누가 먹었어, 이거 꿀열매.
제압되었습니다.
어떤 호랑말코 자식이요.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요번 판은 좀 쉽지가 않네요. 어우, CS 차이가 30개 나는데? 이게 너무 많이 나는데? 아까 그 자르반 갱 피한다고 거기서 라인이 망가져가지고 좀 피해가 막심하네요, 이번 판. 이러면은 트롤이 될 수도 있어. 이러면은 다리우스가 한타를 가가지고 무쌍을 찍을 수도 있거든요. 큰일 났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조금 더 도발을 해야 되겠어. 타워 다이브를 유도를 해봅시다. 아, CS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야, 이 형님은 상당히 그 자제력이 충만한 사람이네. 들어오질 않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오고 싶을 텐데.
저들의 죽음이 가깝.
좀 들어와봐요. 나도 좀 먹고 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들어와줘야지. 그래야 좀 재미가 있지, 이 자식아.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잖아요. 자, 저 자식이 왜 들어왔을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댄스를 추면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열받거든요. 예, 그냥 맨땅에서 만나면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이 자꾸 춤이나 추고 자빠지니까 열받거든요.
미래를
요런 식으로 꼬셔가지고 유혹의 소나타를 쳐주시면은 이제 다리우스가 지가 알아서 그냥 뒤져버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아, 쉽다, 쉬워. 아, 쉽네요, 쉬워. 참 쉽죠. 그 어떤 다리우스라도 나서스가 저렇게 춤을 추는데 안 들어올 수 있는 다리우스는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예, 그거는 탑신병자의 자격이 미달이 되는 것이죠. 죽더라도 들어와야 돼. 그게 다리우스야.
되었습니다.
그렇지. 타워 두 대 맞춰주면서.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
자, 또 여기 딱 숨어가지고 그랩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를 제일 조심하셔야 됩니다. 집에 간 것 같은데. 자, 다리우스가 없을 때는 라인을 빨리 밀지 말고 스택을 좀 쌓아보겠습니다. 그쵸. 이게 사람인 이상 빡이 치지 않을 수가 없지.
이 영혼은 공허하구나.
어우, 덧버선을 신고 왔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랑 이득 보는 딜교하는 법. 다리우스의 그랩 거리에 일부러 다가가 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들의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여기서 다리우스가 먼저 땡겨줘야 돼. 땡겨주면은 딜교환을 이득 보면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 안 땡기네. 이게 슬로우를 먼저 맞으면은 안 되고요. 그랩을 먼저 맞아서 요렇게 딜교환을 시작하면은 요렇게 난입을 터뜨리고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은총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궁을 켜서 싸워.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는 아니고 제가 이기죠. 요런 식으로. 중간에 살짝 쫄았지 뭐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생각보다 데미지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살짝 쫄았어요. 자, 어때요? 정말 쉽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 형님은 상당히 좀 잘하는 사람.
파헤쳐
그쵸. 다리우스가 조금 전에 이제 안 들어왔으면은 제가 좀 더 위험했습니다. 출혈 스택도 있고 좀 위험했는데. 자, 이제 솔킬 타임 다리우스. 이제 분노가 정점을 향해 가 있거든요. 꼭지가 지금 돌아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춤을 더 춰야 돼.
무너뜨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서 일부러 당겨진 다음에 딜교환을 살짝 해서 4stack까지만 딜교환.
제압되었습니다.
요렇게 해놓고 저는 이제 미니언 때리면서 체력을 회복을 해줍니다. 개압사바죠? 요런 식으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지켜보고
자, 나서스는 미니언 몇 개 먹다 보면은 피가 다 찹니다. 다리우스 반피죠. 이게 이제 다리우스 상대법이다. 이제 요런 식으로. 여기 숨어 있겠지. 개미 쥐새끼처럼 이제 튀어나가는 모습 너무 좋고.
난 죽음을 몰고
아, 칼춤 한번 출까요? 자, 내가 이중구다, 이 자식아. 자, 칼춤 <laughs> 야무지게 쳐주면서. 이거 거의 뭐 무쌍이죠, 이거? 이게 진 3궁 무쌍이다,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참아? 이걸 안 들어온다고? 다리우스 형님?
방해할 없다.
눈앞에서 건물을 추고 있는데 이걸 안 들어온다고.
우리 집에 맞은 몹쓸 각
자, 자르반 형님을 불러버린 다리우스 형님 장풍 깔아주면서, 자, 자르반이 너무 세다 이거. 살짝 빠져주다가 달려가서 대가리. 그렇지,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됐다, 됐다. 자, 임전무퇴입니다. 예, 작전을 위한 일보 후퇴는 있어도 영원한 도망은 없을 것입니다. 잡고 죽었으면 죽었지 도망가다 등에 상처를 입진 않을 것입니다.
상당히 남자 나왔죠? 이제 플딱아재 채널을 좀 보시다 보면은 다리우스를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는지 감이 올 겁니다.
슈리만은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선생님들. 예, 롤은 이제 더 이상 피지컬 게임이 아니다. 얼마만큼 상대에 대해서 알고 상대 챔프를 이해를 했느냐, 거기에서 이제 숙련도가 갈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요렇게 딜교를 해주고 살짝 빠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교 게이득 받죠?
초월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스택을 쌓으면서 또 체력 회복을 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어 있나요? 숨어 있지. 와드 해주시고.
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
자, 자르반이 bottom 쪽에 있으니까, 자, 또 허공 검무 한번 춥시다. 허공 검무. 근데 다리우스가 이거 안 보고 있으면은 좀 헛짓거리일 것 같아. 자, 다리우스가 보는 앞에서 쳐야 돼. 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호호호호. 아! <laughs> 스택을 못 쌓았네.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아, 이 피지컬 이슈. 2년만 젊었어도 대포 스택 먹은 건데. 자르반 잡아라. 아, 그렇지. 깔끔했다. 우리 형님들. 너무 좋았다. 자, 이거 우리 형님들 보고 먹으라 하고 저는 다리우스랑 놀러 갑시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가지마! 나랑 놀아. 가지마. 아, 근데 이 다리 형님은 CS를 너무 잘 먹네요. 이거 뭐 골드 3의 초비야 뭐야 이거. CS를 만들어 먹나? CS 개수가 너무 압도적이야.
네 영혼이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가지마! 가지마 이 자식아. 나랑 놀자 이 자식아. 아, 이거 당겨졌어야 되는데. 자, 난입 터뜨리고. 자, 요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열받죠? 친구 불렀죠? 얼마나 열받았으면 친구 불렀죠? 장고. 자, 친구 불렀으면은 굳이 무리할 필요 없지. 춤이나 춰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인태 선생님 반가웁니다.
저들의 죽음이 감동이다.
졸렬하다 졸렬해. 자르반 불러, 서포트 불러, 다 불러라 친구들. 나도 혼자 한다. 독고다이다 나는. 자, 요렇게 좀 한가할 때 스택을 좀 쌓읍시다.
공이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이거 춤춘다고 요번에 스택을 너무 못 쌓았어. 살짝 빠져주면서. 자, 항상 딜교환을 당할 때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데, 이 그랩을 먼저 당하면서 딜교환을 당하시면은 난입으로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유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미래를 비추는
근데 그 다리에 W 스킬, 슬로우, 그거부터 맞으면은 도망 나가는 타이밍에 이제 다리가 그랩을 땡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약간 거리를 두고 그랩을 먼저 당하면서 딜교를 하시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짭짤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여정이다.
자, 우리 편이 이기고 있으니까 저는 뭐 다리우스 형님이랑 그냥 1대1 개별 면담이나 하고 있으면 되겠죠. 아주 그냥 top이 속이 타들어가는 그런 판이죠, 다리우스 입장에서.
결코
아니, 나는 나서스랑 1대1 한 거밖에 없는데 왜 우리 편은 지고 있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 형님은 학습 효과가 없죠. 먼저 땡겨서 시작하면 이렇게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는 난입으로 도망을 갈 수가 있는데 지금 계속 당하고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잘하는 다리우스는 어떻게 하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점멸로 들어와가지고 슬로우를 먼저 겁니다.
연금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
그러면은 이제 난입을 터뜨리고 도망을 갈 때 그랩을 땡겨가지고 못 도망가게. 예, 그런 식으로 하는 다리우스가 장인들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저도 돈 좀 쓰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CS 30개 차이가 줄어들질 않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놀면서 하고 있었는데 다리우스 형님 CS를 너무 잘 먹어가지고 이거 큰일이네요.
은퇴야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그렇지. 아리 언니 너무 좋고. 아, 다리우스 널뛰기. 아, 다리우스 널뛰기. 아, 다리우스.
적 트리플 킬.
신의 은총에 따라
잣댓. 아, 여태까지 벌어놓은 저의 인내가 모두 수포로 돌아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소멸해라.
자, 개같이 도망가, 졸렬하게. 아, 이 아저씨 흥분했죠? 5stack도 아닌데 일단 대가리부터 찍고 봤죠?
파헤쳐 아무것도 남는 법.
이게 이제 열받아서 그런 겁니다. 근데 더럽게 세네.
이제 흥분을 안 했으면은 천천히 5stack을 쌓고 때렸으면은 잡았을 수도 있는데, 죽지만 않으면 이렇게 피를 채우면 되거든요. 거기 숨어 계십니까 선생님? 대가리, 평타, 대가리, 이런 식으로.
제압
어때요? 정말 쉽죠? 개같이 달려가. 자, 오리아나 그란데, 자, 바로 대가리. 그렇지. 오리아나 그란데까지 1+1으로 뚝배기 야무지게 후려주시면은, 자, 뭔가 트리플 킬을 먹어가지고 이제 사기가 하늘을 찌르나 했는데 그냥 바로 나서스 두피 마사지로 바로 다시 차분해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적장의 수급을 베어서 일기토를 통해서 병사의 사기를 진작시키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문무겸장 나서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지. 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버스 받아가지고 야무지게 1승 챙겨줍니다. 자, 다리우스 상대법은 이제 야무지게 알려드린 것 같네요. 이제.